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유입니다. 지금은 출근 직전이고요. 짬을 내가지고 촬영을 하기 위해 <clears throat> 여기 집 앞에 있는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아, 피곤해. 제가 시드니에서, 아니 퍼스에서 시드니로 지역 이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지역 이동 할 때 그 썰, 그거를 풀기 위해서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스타 아시죠? 제스타를 이제 밑거를 해야 된다. 근데 저는 몰랐거든요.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주의를 주지 않았어. 주의를 주지 않아가지고 몰랐는데 제가 하필 제스타를 끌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비행기가 월요일 밤 12시였어요. 화요일 아침에 도착하는 다 그런 스케줄이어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잡았는데, 아, 조져버렸어 그냥. 친구가 차 태워준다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누나랑 친구랑 같이 해가지고 밥 먹고 딱 공항 가는 그 스케줄이었는데, 밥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취소됐다고, delay가 됐다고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근데 delay가 돼도 보통 뭐 1시간 뭐 2시간 이런데, 와, 12시에서 다음날 아침 10시 45분, 또 아침에 10시 45분에 또 11시 45분 됐다가 갑자기 비행기가 취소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비행기를 다시 예매해야 된다 하면서 비행기 티켓팅을 다시 했지. 그리고 환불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항공사에다가 전화를 했단 말이야. 근데 자기들은 아직까지 결항 그게 안 떴대. 뭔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한국 고객센터에도 전화를 해봤거든요. 근데 거기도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어? 뭐지? 하면서 문자를 다시 봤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냥 단순히 cancellation이라는 단어만 보고 지금 취소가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냥 이제 자기들 지연된 거에 대한 기존 비행시간이 취소된 거? 그런 얘기를 하면서 미안하다, <laughs> 그냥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delay 된 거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해야지 cancellation이라는 단어를 왜 쓰냐고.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냅다 그냥 비행기를 새로 예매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 비행기 하나 날렸어요. <laughs> 30만원 그냥 증발해버렸다. 다행히 뭐 수화물 추가 이런 거 안 해가지고, 만약에 수화물 추가까지 했으면 와, 좋았댈 뻔했죠. 지금 비행기 기다리고 있거든요. 비행기 기다리고 있는데 분명히 아까 전에 11시 6분에 gate is open, closes at 11시 25분에 11시 25분에 게이트 닫힌다 했거든. 지금이 36분인데 게이트 닫히긴커녕 boarding soon이죠. 아, 한국 그립다. <laughs> 아, 개빡치네 진짜. 왜 이러는 거지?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안 가.
아니, boarding close 뭐임? 와, 미쳤다. 설마 아니겠지? 나 그냥 몰라. 지금 바닥에 그냥 앉았습니다. 예. 아, 빨리 시드니 가고 싶다고. 아, 나 진짜 어제 개설레는데 진짜. 나 지금 빨리 가서 다른 것보다 스벅 아 빨고 싶어.
Passengers are reminded to report suspicious items and behaviour to airport staff and to comply with all directions.
아가 너무 시급하다 진짜. 아, 와, 드디어 탄다 씨.
Tom, how are you?
Hello.
There. Great. Just show that when you're boarding there.
Okay. Yes, thank you. 아우 씨. 아, 겨우 탔다. 개빡세네. 와, 진짜 씨. 6밖에 안 나온다. 11시 반 출발이었는데 1시입니다. 1시, 1시가 넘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퍼스에서 시드니로 잘 넘어와가지고 괜찮게 살고 있습니다. 아, 출근하기 너무 싫다 진짜. 얼음 하나도 없어. 아이스는 한국이다. 아, 근데 스벅은 잘 만들어줬는데 오늘 왜 이러지?